구독은 의리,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자, 이번 시간에 이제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이제 블루베리 다 했고 두릅인데요. 두릅도 새로 들어왔죠. 두릅 이게 공식 저게 다예요. 블루베리는 한 두 페이지인데 간단하죠. 보시면 보험금은 가피자입니다. 그대로 가입금액 곱하기 가입금액 중에서 자기 부담 비율을 초과하는 피해율만큼만, 그 비율만큼만 보상하겠다. 그럼 가입금액, 자기 부담 비율 다 나왔죠. 그리고 두릅하고 블루베리는 올해 시범사업, 아직 시범사업 중으로 들어왔으니까 자기 부담 비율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가 없어요. 그러니까 최저 자기 부담 비율 이십 퍼센트. 그래서 제가 사진을 이따 보여드릴 거고요. 자, 보시면 공식 이 피해율 이만큼은 끝나는 거예요. 피해율은 봤더니 여기 표본, 표본조사입니다. 여러분 현장에 가십니다. 현장에 가서 두릅 나무 있죠? 나무 사실상 초본형 과수예요. 두릅은 나무라기보다. 그래서 총 정화지수 이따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표본 추출한 총 정화지수 중에서 그 중에 피해 입은 정화지수, 요 정화지수 피해율에다가 일 마이너스 미보상 비율까지 한 거, 그걸 비로소 피해율로 한다. 자, 그럼 그래서 정화지란 말이 나오죠. 정화지. 정아가 달리는 가지가 정화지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가입 이전에 이미 전정한 가지, 그러니까 가입 이전에 쳐버린 거, 걔는 당연히 안 하죠. 가입 당시에 있는 것만 말한 겁니다. 이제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사진을 쭉 보고 오실 건데, 어, 쭉 이렇게. 이게 여러분 저 제 제자죠. 팔 회 평가사님인데 거기가 아마 남원 위에 순 남원쯤인 것 같았어요. 거기서 지금 주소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이게 현장입니다. 농지. 요, 요 진입로로 해가지고 이쪽, 이쪽, 위쪽이 다 이분이 직접 임야를 사셔서 두릅밭으로 개간하신 거예요. 한 삼 년 수원 공부하시면서 <laughs> 손해평가사 좀 공부하시면서 이걸 만드신 거예요. 그리고 비로소 올해 그 처음으로 수확이죠. 올해 수확, 이들 작년에 가입을 한 거죠. 올해 수확합니다. 그래서 요 면적에 대해서 제가 평소 원장은 보진 않았는데 여기에 대해서 보험 가입 금액이 이천만 원 조금 안 된다고 그랬고 전체 보험료가 오백만 원 나고 자부담이 오십만 원 나오셨다 합니다. 근데 아직 시범사업이라 보험료율이 조금 높다고 해요. 가입 금액이 이천만 원인데 전체 보험료죠. 순보험료, 부가보험료 합해서 그 중에서 이제 자기부담이 오십만 원 나왔다는 건데 의아하다고 하죠. 좀 낮아지겠죠, 나중에. 그래서 요게 두릅나무 형태인데 다 짜잘짜잘하죠. 요게 보험료 크기들이 대략 까만색으로 해볼까요? 까만색.
요 현재 크기들이 우리 저희 사람 키보다는 다 고만고만하죠. 그런데 어떤 것들은 이만한, 제가 이렇게 표시해놨죠. 이렇게 하고 여기보다 위로 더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현장에 나가셔서 수확기 사월, 오월이죠. 나가셔서 표본조사. 표본조사는 뭐죠? 표본조사는 전체에 있는 면적이 고루 분포하게 크기가 아주 큰 거 아주 작은 거 말고 중간치기, 즉 이거는 표본조사 하시면 안 되죠? 이거 표본조사 하려면 꺾어서 당겨서 가시 찔 얼굴에 찔고 난리가 나요. 굳이 이런 건 표본조사 하실 필요 없다. 제가 보여드리려고 찍었고, 됐죠? 얘가 농막이고 이 평가사님이 저 허머, 허머 트럭을 사셨더라고. 허머 장식을 잘 해놓으셨는데 이렇게 됐고, 하나 보여드릴 거는 어, 여기 여기 있다. 여기가 정화입니다. 정화하고 요 끝에 여기 저기죠. 얘가 쭉 이제 잘해. 지금 얘가 찍어온 게 엊그제 찍었으니까 지금 일월, 저게 사월이면 어떻게 되냐면 짜잔 짜잔 이렇게 됩니다. 요게 여기가 정화죠. 아까 끝에 요렇게 정화가 나왔고 여기서 이제 순이 나오죠. 십몇 세 정도 커집니다. 이렇게 커지고 얘를 딱 가시장갑 끼고 싹 뚝 잘라서 모아놓죠. 이렇게 이렇게 다면 요 정화는 꽤 비싸죠. 어, 저기 마트에서 파는 게 몇 개 안 드는데 이렇게 많지도 않죠. 몇 개 안 드는데 막 팔천 원인데 이번에 물어보니까 요거 하나에 판매 루트가 농 뭐 각자 파시는 것도 농협에서 갈 때 있는데 대략 한 천 원에서 천오백 원 품종에 따라 품종은 신구가 있고 자오랑 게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다 참두릅이죠. 참두릅의 품종 중에 신구와 자오래요. 개량종들. 이렇게 해서 요게 여기를 딱 자릅니다. 그러면 얘를 자르면 얘가 정화입니다. 보통 정화 우세 현상이라고 해가지고 처음에는 얘만 나와요. 그러다가 얘를 딱 수확을 가위로 싹 자르면 딱 잘라내면 그 다음부터 어디가 나오느냐? 여기가 나옵니다. 측아가 나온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정화로 쳐는 측아가 나오고 얘가 당연히 비싸고 측아는 나오는 데서 수확하는데 걔도 상품성이 있대요. 판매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피해율 조사할 때는 뭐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정화가 달리는 가지 얘만 피해율에 반영합니다. 보험금 계산할 때 피해율에. 그러니까 여기로 오셔서 요거 피해 입은 거지 이 옆에서 나는 곁가지들 있죠.
어, 어, 옆에서 나는 애들, 여기서 나는 애들의 피해 조사는 하지 않는다. 딱 이것만 조사한다. 표본조사 이렇게 되겠고, 여기 이제 상품화 되는 거죠. 그래서 저게 아마 아, 이 점 오 킬로그램 그게 한 이만 오천 원이니까 하나당 천 원꼴 나오는 거죠. 천에서 천오백 원. 상품 정보는 천오백 원, 천칠백 원까지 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농지에서 나가는 게 그 정도니까 그게 다시 경매 나가고 이마트 내에 들어가면은 또 삼천 원, 뭐 이천 원 나갈 거고, 소비자한테 팔 때는 막 팔천 원, 구천 원, 만 원에도 팔죠. 이렇게 이런 방식이고요. 정하고 다 됐죠. 그 다음 주의하실 거는 요거 아마 여러분 조사 나가시게 되면 이거 저기 저거죠? 저거죠. 가시장갑, 가시장갑. 여기에서 요거 밤, 여러분 밤도 우리 품목이죠? 밤하고 두릅 할 때는 요 가시장갑 끼고, 이거 끼고 보시면 보세요. 가시 많죠? 이거 가시고 <laughs> 예, 가시 많습니다. 이거 다 가시예요. 이런 거 옆에. 이거 잘못된 게 얼굴 하니까 본인 키보다 큰 거 굳이 할 필요 표본조사니까. 그래서 다 내 눈높이보다 낮은 거 다 고만고만한 거 해가지고 장갑 끼고 가시장갑 끼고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전지가위에 들으시고 가시장갑 낀 다음에 수확, 정아지를 수확해서 피해를 조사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사진 찍으셔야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를 한번 도와서 보여드리면 이제 보여드릴게요. 여기 잘 보시면 어떤 사진을 이렇게 이렇게 구배가 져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내리막 경사거든요. 이렇게 다. 두릅은요. 다음 사진 한번 볼까요? 두릅은 이렇게 경사예요. 이렇게 이게 경사가 진 겁니다. 이렇게 다 경사, 이게 다 경사, 이렇게 산이 이렇게 비탈진 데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두릅은 굉장히 천근성이에요. 천근성이란 말은 진짜 삽으로 푹 파면 뿌리가 바로 밑에 있어요. 뿌리가 심근성이 반대죠. 뿌리가 굉장히 지표면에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물과 갱, 물을 굉장히 좋아하기도 하지만 물이 너무 많아도 습해로 썩어버립니다. 그래서 배수가 잘 돼야 됩니다. 여기 보면 황토도 아니고 마사토도 아니고 흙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배수도 잘 돼야 되고 적당히 수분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또 하나는 얘네는 어떻게 됐냐면 처음에 이렇게 하나를 심습니다. 이렇게 하나를 심었는데 첫 해가 지나면 두 번째 하나 심으면 이제 수확을 하잖아요. 정아지를 수확을 하면 두 번째는 여기를 바짝 쳐줘 버립니다. 바짝 쳐줘 버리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위에 죽은 걸 쳤으니까 밑에 있던 뿌리가 옆으로 뻗어서 하나가 두 개가 되고 얘가 지금 하나가 이렇게 된 겁니다. 처음에 하나, 하나의 결실주가 쳐냈더니 그 다음 여기 하나 쳐낸 거죠. 쳐냈더니 옆에 이렇게 생겼고 하나 쳐냈더니 이렇게 생겼고, 그래서 얘가 어떤 식으로 되냐면 여기 있죠. 처음에 하나 있었습니다. 하나가 쳐냈더니 여기를 쳐냈고 여기 밑으로 이렇게 번진 거죠. 이렇게.
대단하죠. 그래서 대구 전체 그 농지가 천 뿌리 지표면 밑에 모두 다 뿌리가 저렇게 위에는 천이점 옆에 나오면서 밀실에서 뿌리가 네트워크를 이룬답니다. 그 네트워크 이룬 다음에 중간중간 삽으로 여기를 이게 다 이어졌을 거 아닙니까? 어디를 보면 좋을까? 사진 참고하세요. 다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당 천 원씩인데 그 십만 주면 일억이나 네요. 그래서 그거 판매도 수익을 하신다고 요거였고, 전체를 보여드릴까? 아, 요렇게 이런 데를 보면 다 이렇게 네트워크 돼 있습니다. 뿌리가. 그럼 얘들 밑에는 지, 지 표면 밑으로는 다 뿌리가 밀식되어 있고, 얘를 중간중간 삽으로 푹, 푹, 푹 끊어지면 끊어져야 됩니다. 끊어져서 이제 또 너무 밀식되면 안 되니까 끊어서 뽑아서 그거는 또 묘목으로 하나당 천 원씩 팔 수 있다 합니다. 대단하죠. 그래서 이렇게 쫙 퍼져. 처음에는 하나씩 딱딱딱 심었을 거예요. 하나를 해서 수확하고 나서 딱 쳐내고 또 옆에 뿌리 생기고, 그럼 뿌리 네트워크를 만든 다음에 끊어서 또 팔고, 이런 방식이랍니다. 됐을까요? 이렇게 다 요만요만하죠? 이렇게. 그리고 작년에 이게 사월에 수확을 하니까 수확이 끝나면 아까 그랬죠, 삽으로 밑을 빡 쳐버리면, 여기를 빡 쳐버리면 이렇게 또 나오고, 이게 쳐준 뒤로 지금 일월 달에 갔으니까 그 사이 이렇게 큰 겁니다. 그럼 이만큼 큰 거예요 지금. 이게 지금 한 삼 미터 되는 것 같던데? 이, 삼 미터예요. 삼 미터 훨씬 넘죠. 삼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셨고, 다 되셨습니다. 아, 그 다음 요거. 아까 요 품종이 참두릅인데 얘네 품종이 신구하고 자오, 신구가 조금 더 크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걔 이름이 얘네가, 어, 얘가, 아, 얘가 수컷이고, 얘가 수컷이고, 아, 얘가 수컷이고, 얘가 암놈인데요. 얘, 얘가 걔 이름이 신구고, 얘가 자오래요. <laughs> 그래서 신구와 자오. 그 다음에 저는 몰랐는데 얘네가 농장 지키고 있습니다. 밤에 둘이 있는데, 아, 이거는 번외 얘기인데 재밌는 거 발견했습니다. 농장에 갔는데 개 두 마리가 있는데 풀어놓은 것 같기도 하고 묶어놓은 것 같기도 했어요. 그래 봤더니 묶어져 있더라고요. 근데 물론 줄을 길, 물론 줄을 길게 해서 묶어놨는데 한 마리를 묶어놓고 두 마리 다 묶는 게 아니래요. 두 마리 다 묶으면 서로 엉키니까 한 마리를 묶어놓고 한 마리를 안 묶으니까 얘가 멀리 안 간답니다. 오, 처음 알았습니다. 원래 그런가요? 저는 처음 알았는데 한 마리만 묶어놓으면 얘가 안 간답니다. 둘이 이제 같은 배에서 한 집에서 가져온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얘가 신구, 얘가 차오, 수컷, 암컷 해서 키우신다고 하더라고요. 아, 중성화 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쁘다. <laughs> 신구와 차오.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공식으로 다시 한번 가보면 여러분 준비하실 거는 요거, 요 가위하고 전지가위하고 요거는 꼭 필요하죠. 밤조사할 때도 필요하니까 준비하시고, 자, 공식에서는 오로지 정아지만 본다. 장아찌가 아니고 정아지. 그래서 공식 한 번만 다시 보실까요?
자, 보험금은 가피자. 과실손해보장입니다. 과실손해보장. 과실손해보장이고 과실손해보험금, 보험금은 가피자, 자기부담 비율은 십, 십오 없으니까 이십, 삼십, 사십 퍼센트, 피해율은 총 정화지수 아까 사진 봤죠? 딱 한 거, 그 중에서 피해 입은 정화지수. 딱 간단하게 공식에다가 미보상 비율만 딱 일 마이너스 미보상 비율만 곱해주면 되겠죠. 됐죠? 아까 뭐 정화지는 아까 봤었고. 다 됐습니다. 그래서 두루까지 마무리했고, 또 다음 시간에는 아마 제가 쭉 이제 보험금도 해드렸고, 또 개정 약관 중에서 혹시라도 조금 더 깊게 건드릴 부분이 있으면 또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